할렐루야. 예슈아 이름 여러분 한번 한번 축복합니다. 일요일 날 첫째 날 예배 오신 우리 beityeshua 지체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카페 케뎀 소개해야지. 우리 카페 케뎀에서 두 번째 일요일 날 예배요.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신명기 2장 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이 넓은 광야를 지나는 길에서 당신들을 보살펴 주셨으며 지난 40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당신들에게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할렐루야. 처음에 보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일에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이것은 신명기의 특징을 갖고 있는 자꾸 반복되는 말이라 그래요. 이것을 직역하면 이런 뜻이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신다. 여러분과 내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신다. 이게 그러면서 여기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광야, 이 넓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 당신들을 보살펴 주셨다. 이걸 찾아보니까 재밌는 게 보살피다라는 단어가 야다라는 단어를 써요. 야다. 우리 이번에 카페 캐뎀을 인테리어 해준 회사가 야다잖아요. 그 야다. 잘 알다시피 알다라는 뜻이죠. 또 남자와 여자가 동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알다와 동침하다를 합치면 누군가를 알 때 깊이 아는 거, 제대로 아는 거, 정확히 아는 걸 야다라 그러죠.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을, 토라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토라를 완성하러 왔다. 이게 야다예요. 토라를 내가 정확하게 안다. 그래서 좌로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1.1에 또 더하거나 빼지 않는다. 나는 토라를 완성하러 왔다. 즉 토라를 바르게 해석하러 왔다. 이게 야다예요. 야다. 근데 오늘 신명기 2장 7절에서 야다를 보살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알되 잘 알면 어떻게 한다고요? 보살펴 주세요. 그 보살펴 주심의 구체적인 행위가 공급하시는 거예요. 이 넓은 광야를 니들이 40년 동안 지나왔다. 이제 민수기 21장에서 미리암과 아론이 죽어요. 그리고 요단 동편에서 모세 혼자 남아서 이제 이 출애굽 2세대가 이 요단을 건너면 가나안에서 계속 전쟁이 시작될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은 너희를 알았다. 깊이 알았다. 정확하게 알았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보살펴 주었다.
그래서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줬다. 40년 동안 너의 신발이 헤진 적이 있느냐? 40년 동안 너의 옷이 헤어진 적이 있느냐? 네가 굶은 적이 있느냐? 목마른 적이 있었느냐? 때로 때로 수많은 불평 불만이 있었지만 이 영적인 관점이죠. 믿음의 관점이죠. 믿음으로 봤을 때 지난 40년 동안 너네들은 조금의 부족함이 없었다. 이게 뭐죠? 샬롬이에요. 평강이에요. 야다와 보살핌과 공급함과 이 샬롬은 같이 가요. 우리 야드, 야다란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요드와 달렛, 아인을 사용해요. 야드란 뜻은 손이란 뜻이죠. 야드에 아인을 붙이면 야다가 돼요. 아인은 본다란 뜻이죠. 손을 본다는 거, 손을. 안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걸 해석을 그냥 재미삼아 해보면 하나님의 손을 보는 것이 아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손을 보는 거예요. 손을 본다는 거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는 것. 한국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토라를 읽으면서 말귀를 알아듣는 것. 누가 말을 하는데 누가 아라고 말하는데 누가 어라고 들어요. 말귀가 닫힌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수천 년 동안 말씀하시는데 못 알아들어요. 토라를 수천 번, 수백 번 외우기도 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탈무드에 뭐 이런 일이 있다, 그죠? 주님 만나고 하나님을 신을 만나고 싶어서 기도해서 갸륵해서 신이 나와요. 기도하는 사람한테 가서 내가 왔다 그랬더니 나 기도하는 거 방해하지 말라고. 그래서 결국 신이 세 번 이렇게 하다가 떠나버렸다, 그죠? 그 사람은 지금도 기도하고 있대요. 신을 만나기 위해서. 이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유머러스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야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의도하심을 정확히 아는 거예요. 이거를 언제 볼 수 있냐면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 내가 네게 지시할 땅 막막하죠. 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을 한 스팟 딱 정한 게 모리아산이었는데 드디어 수십 년 만에 모리아산에 들어가요. 근데 거기는 내 아들을 바쳐야 돼요. 거기에서 발견한 하나님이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 뭐죠? 하나님의 손이에요. 케뎀에서 창세전에 계획하셨던 그 계획하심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손이 완성해 가세요. 나타나셔요.
그러시다가 이제 영원에서 영원으로 예수께서 다시 오시면 창세전의 케데미에 그 하마콤에 있었던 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이제 이 땅에서 완성이 될 거예요. 그 땅에 그 왕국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큰 나라가 이 땅에 나타나죠. 이것이 하나님의 야다, 야드예요. 하나님의 손이에요. 이것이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정확하게 야다한 순간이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사랑하는 아들 독자를 바칠 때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너는 나를 경외한다. 내가 이제 너를 향하여 맹세하리라. 그러고 나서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는 아브라함이 깊이 알게 됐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되었고, 그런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죠? 나의 친구라 말해줘요. 친구. 여다 하나님 보살핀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세요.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목적과 성품과 모든 하나님의 뜻은 토라에 다 계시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토라를 읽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라는 것이죠. 말귀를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했던지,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7번이나 반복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많은 비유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리는 비유의 핵심은 듣는 귀예요. 길가밭 돌짝밭 다 얘기하시고 나서 보는 눈과 듣는 귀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누가 들을까요? 겸손한 자가 들어요. 어린아이 같은 자가 들어요. 우리가 메시아닉이라고, 난 참 무슨 최근에 메시아닉들 좀 만나면서 너무너무 많이 실망을 해요. 귀가 높아요. 듣지를 않아요. 토라 포션을 듣는데 듣지를 않아요. 이 뭡니까? 탈리스 덮어쓰고 다니는데, 키파는 덮어썼는데 시드를 들고 흔들흔들 하는데 한국 사람이 듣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토라 포션 따라 여기저기 방황은 하는데, 예루살렘도 갔다 왔는데, 뉴욕 가가지고 메시아닉 Jew들도 만나고 왔는데, 내노라는 메시아닉 컨퍼런스 가가지고 토라 컨퍼런스 참석을 하는데 듣지는 못해요. 들어야 될 줄로 압니다. 사도 바울이 답답했어요. 갈라디아 교인을 향하여, 야 이놈들아, 우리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여기에 시간 낭비할 때가 아니다. 개종의식으로 할례는 이건 분명히 사단에서 온 거다. 그걸 거절해라. 지금 우리는 이것 가지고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우리가 신경 쓸 것은 이거야 라고 말하는 게 성령의 할라카예요. 성령의 열매예요. 우리가 토라를 제대로 공부하면 이렇게 말하죠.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 모든 율법은 토라는 내 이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유대교로 개종해야 구원받느냐? 유대교를 개종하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혜가 무효가 되느냐? 지금 이걸로 씨름하지 말자. 왜 거짓 교사들의 그 노름에 놀아나느냐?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이 한마디에 다 이루었느니라. 그런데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잡아먹고 하면 피차 멸망하고 말터이니 조심하십시오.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개종의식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좀 더 극적으로 표현하면 토라 회복 핵심이 뭐예요? 시두로 하는 거예요? 탈릿 덮어쓰고, 예? 아무것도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거예요? 토라 포션 하는 거예요? 샤밧, 에렙 샤밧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아닌가요? 솔직히? 그거 한다고 우리가 더 의로워지나요? 금요일날 저녁에 키두시 한다고 정말 우리가 거룩해지나요? 아니잖아요. 그 모든 것의 핵심이 뭐예요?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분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한 모든 말을 생각나게 하리라. 토라를 회복해 주리라. 토라를 너희들에게 완성해 주리라. 토라를 바로 이해해 주리라. 할렐루야. 어제도 답답해요. 우리가 지금 몸부림쳐야 될 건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려고 하고 봤더니 토라가 주는 토라 라이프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요구가 되어진 걸 발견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게 에렙 샤밧이고 토라 강론이고 토라 리딩이고 하루 세 번 하는 기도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탈릿도 필요하고 찌찌도 필요하고 메주자도 필요하고 그런 거죠. 우리에게 요구되는 본질은 지금 내가 메시아닉 목사랍시고 탈릿 덮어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살아내고 내 제자들이 살도록 도와주고 성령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도록 우리가 토라로 준비가, 토라에 대한 지식으로 준비되어지고 토라 라이프스타일로 준비되어지는 것 아니겠어요? 앞뒤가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가 2달 만에 정신없이 카페가 되어버렸어요. 매일 불신자들이 와요. 이제는. 우리는 예배 드리고 있는데 막 밀고 들어와요, 사람들. 어제 그저께 밤만 해도 우리가 강의 듣고 있는데 아줌마 5명, 6명 몰려오더니 아, 지금 문 닫았다고 하니까 혹시 예배 드리시냐고. 동네 목사님도 찾아오고 절에 보살도 찾아와요. 여러분과 내가 해야 될 건 성령님께 맡겨야 될 줄 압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신 주신 대로 살아가십시오. 17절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이 바라시는 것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이 서로 적대관계에 있으므로 여러분 자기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19절 육체의 행실, 환히 드러난 것들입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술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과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자, 여러분과 내가 정말로 메시아닉이라면, 여러분과 내가 정말로 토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정말로 예슈아 그분을 메시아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모셔드리고, 여러분 내가 정말로 이스라엘이라면 이런 육체의 욕망을 이기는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키두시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메시아닉이라고 해서 내가 메시아닉인 증거는 육체의 욕망을 이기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과 내가 메시아닉이라면 에레브 샤밧 때 촛불 2개 켜놓고 이거 메노라 앞에 놔두고 쇼파르 불고 떡 뜯어먹고 포도주 마시는 게 아니에요. 탈리트 벗고 설교한다고 메시아닉이 아니에요. 토요일마다 모여서 토라 리딩하고 토라 강론을 듣고 이게 메시아닉이 아니라는 거죠. 탈리트 벗고 시두르 기도문 들고 덮어쓰고 어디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이러고 있는 것이 메시아닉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과 내가 진짜 메시아닉이라면 육체의 열매들을 이길 거예요. 여러분과 내가 진짜 메시아닉이라면 다음과 같은 열매를 맺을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할렐루야. 무서운 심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넌 어느 교회 다녔냐? 너는 크리스찬이었냐? 메시아닉이었냐? 너는 토라 강론했느냐? 따지지 않으실 거라는 거죠. 이런 열매를 맺었느냐? 그걸 보실 거라는 거. 믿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도전이에요. 우리에게 갑자기 커피 비즈니스를 여셨어요. 그저께는 우리나라 손꼽히는 커피 장인이 왔다 다녀가셨어요. 갑자기 커피 비즈니스가 우리 품 안에 확 와버렸어요. 우리나라 2조 5천억이에요. 1년 커피의 이 세계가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돈만. 이제 내가 기대하기로 또 아마 아름이란 준수가 이쪽을 뚫으실 거예요. 하나님께 문 여실 거예요. 그냥 경계선을 지켜야 돼요, 우리는. 이거를 통해 가서 beityeshua를 통해서 토라를 열방으로 전하는 일에 일을 하실 거예요. 어제 봤던 영상처럼 멕시코 안데스 산맥을 넘어서 그 윌리라는 그 가정에 부인은 암이 걸려 죽고 있고, 메이저 스타벅스 같은 큰 회사가 와가지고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 커피를 다 사가버려요. 지금 중남미는 지금 녹병이 돌아가지고 커피 생산이 50% 확 줄었대요. 그 사람들은 정말로 1년 내내 일해가지고 노동력 착취당해가지고 또 1년 내내 거지처럼 살아야 되고, 우리는 그렇게 가져온 커피를 가지고 아주 우아하게 먹고 있고, 근데 놀랍게 커피 벨트가 정확하게 40창 선교 벨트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게 토라를 가서 전할 겁니다. 멕시코 안데스 산맥 너머에 우리는 토라 스쿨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저 파라과이에, 인도네시아에, 에티오피아에, 카메룬에 우리 커피 스쿨을 하게 될 겁니다. 아니, 토라 스쿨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뭘 해야 되냐는 거죠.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전하는 것이 토라 스쿨의 핵심 아닌가요? 여러분, 내가 메시아닉이라면 여전히 몸부림쳐야 될 것은 육체의 열매를, 육체의 욕망을 이기고 육체의 행실을 버리고 성령의 열매를, 성령의 할라카를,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육체의 일, 음행. 신약 성경에서 브리트 하다샤에서 매춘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설명을 들으십시오. 이것은 모든 종류의 성적인 범죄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행. 두 번째, 더러운 것. 성적인 범죄를 이끄는 것. 인터넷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배우기도 하고 음행한 것을 접하기도 하죠. 이것은 더러운 것이에요. 여러분과 내 삶에 음행이 있고 더러운 것이 있는 것을 살피셔야 할 겁니다. 호색, 성적 범죄나 성적 행위를 이끌리게 하여 그런 것들로 이끄는 것들.
자, 놀라운 사실이 육체의 욕망 중에 앞에 세 개가 다 성적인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그 중에 하나가 음녀예요. 음녀, 음란한 여자예요. 오늘 여성들의 옷차림을 이건 호색이에요. 음란이에요. 야한 옷을 입고 다니면서 성적으로 끌리게 하죠. 이거 더러운 것이에요. 여성들의 옷차림은 일종의 더러운 것이에요. 야한 것들은. 오늘날 코미디 프로그램, 쇼 프로그램, 뭐 무한도전이다, 뭐 스타킹이다. 저 토라의 관점에서 더러운 것이에요. 우리나라 알아주는 유명 가수들, 뭐 걸그룹들, 음행이고 더러운 것이고 호색이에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나라를 가득 장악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유치원 애들부터 자라나기 시작해요. 유치원 6살, 7살짜리 애들이 그 재롱자, 유치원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재롱잔치 할 때 소녀시대 흉내를 내요. 더러운 것을 흉내를 내는 문화가 됐어요. 이제는 국회의원도 국회 회의, 본회의 기간에도 더러운 것을 봐요. 우리가 정말로 메시아닉이라면 그런 사회에 대해서 공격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세 번째, 우상숭배, 우상에 관여한 모든 것, 분열된 헌신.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직전에 대통령께서 선거운동할 때 교회 장로님이 조계사 가가지고 큰절 굿보하고 와요. 우상숭배에 관여한 모든 것들, 주술, 마약의 관계를 갖는 것, 신비적인 심령술. 요즘 막 박지성 선수가 지난주에 인터뷰한 걸 봤더니 일본 교토 퍼플 상가에서 네덜란드 아인트호벤을 이적할 때 제일 많이 의지한 사람이 점쟁이야. 점을 두 번이나 쳤대요. 그 점쟁이 점괘가 가라고 그랬대. 너무너무 고민하다가 결국은 간 거예요. 처음에 너무 고생할 때는 점쟁이 그 점괘 틀렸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점쟁이에 맞춘 거야. 이 우리나라 최고로 좋아하고 존경받는 축구선수도 점쟁이를 따라가는, 직전 직전에 어떤 대통령께서도 점쟁이가 당신 몸에 칼을 대야만 당신 삽니다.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의 음란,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가득해요. 대통령부터 유치원까지. 원수됨, 적대감, 아마 여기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적대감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 있는 적대감들, 전 세계에서 무고죄가 가장 많은 나라, 분쟁, 분열을 가져다 줍니다. 불화 상태.
여러분 잘 알죠. 우리 공동체가 작지만 만나보면은 얼마나 많은 서로 간의 적대감과 분쟁, 우리 가족들 사이에, 교회 안에, 직장 안에, 시기, 다른 사람의 사는 방법에 대한 시기심, 타인을 무시함, 분노, 냉정함을 잃어버림, 논쟁하면서 싸움, 당지음, 논쟁에서 이기기 위하여 자기 위주로 노력함, 다른 말로 말하면 이기심, 분열, 의견이 달라서 갈라짐, 이단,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갈라짐, 투기, 다른 사람이 복받는 것을 시기함, 술 취함, 물건의 남용, 자제심의 결여, 방탕함, 과도한 연회, 당시 많은 유복한 로마인들의 실제 생활. 오늘날 이것들이 오늘날의 우리 문화 속에 가득하죠. 교회 안에도 가득하죠. 여러분과 나의 개인의 삶에도 가득해요. 이 모든 것이 현저한 육체의 일이에요. 여러분과 내가 메시아닉이라면 이런 것들에 싸워서 이겨야 돼. 진짜 메시아닉이라면. 토라 공부 좀 덜 해도 돼요. 에레브 샤밧 빠져도 돼요. 하브달라 좀 빠져도 돼요. 그러나 이것은 이겨야 돼요. 전통교회 다녀도 돼요. 그러나 이런 것은 이겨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요즘 우리 교회가 지난 2달 동안, 지난 6년, 5년 반 동안 진짜 문 꼭 닫고 우리끼리 예배 드렸어요. 누가 알까봐, 누가 올까봐 두려워서 개척교회. 우리끼리 예배 드렸어요. 그러다가 토라를 발견했어요. 그러고 났더니 갑자기 하나님께서 교회 예배당을 카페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제는 사람들이 들락날락거려. 이제 8월 달부터 예배를 오픈할 거면 여기가 교회네? 이미 이 동네 여기가 교회인 거 소문이 나요. 카페인데 교회래. 근데 커피가 맛있대. 소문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준수 아름 통해서 비즈니스 풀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뭐에 집중해야 된다고? 아름아, 육체의 일을 이겨야 해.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와 관계하는 임재 외에는 이길 방법이 없어요. 비즈니스에 마음 뺏기면 경계선을 넘는 거예요. 그러면 죽어요. 반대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있어요. 성령의 열매, 성령의 할라카, 사랑, 희락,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사랑, 스스로 주는 것. 다른 사람을 중하게 여김. 희락, 기쁨, 하나님의 은혜를 즐거워함. 평화, 샬롬, 완전한 상태. 생존 경쟁에서 평온함.
오래 참음, 인내, 참음, 변함없는 상태. 자비, 인간관계의 성실함, 도움이 됨, 배려심. 양선, 적극적인 도덕감, 특히 관계에 있어서 적극적인 도덕감. 충성, 신뢰할 수 있음, 믿을 만함, 변함없는 선행. 온유함, 겸손, 예의 바름, 다른 사람을 보살피는 것. 마지막으로 절제, 근면한, 강한 감정이나 충동이 없음. 우리가 커피 비즈니스 안에 들어와 봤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못 보는 세계를 보게 돼요. 얼마나 이합집산되어 있고 얼마나 이전 투구하고 있는지를 보게 돼요. 카페의 문화가 남들 보기에는 화려하고 고상해 보이지만 이 커피 비즈니스가 남을 등을 쳐야 되고 남 뒤통수를 쳐야 되는 세계가 된 걸 보게 돼요. 이것뿐이겠어요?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 끝났더니 자기 교회 안수 집사님이 찾아왔어요. 좀 굴지의 건축회사 임원이에요. 목사님 말씀대로 살자니까 살 수가 없어요. 이 건축업계는 뇌물, 접대 이것이 안 되면 건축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건축뿐이겠어요? 정치, 교육, 모든 분야에 있어서 성령의 열매는 사라져. 우리가 메시아닉이라면 여기에 대해서 몸부림을 쳐야 될 줄로 믿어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 구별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서 코셔를 지키고 토라 강론을 하고 샤밧을 지키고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죠. 우리가 카페 케뎀, beityeshua가 케뎀의 옷을 입고 세상에 똥 던져졌습니다. 처음 말씀 나눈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아세요. 여러분들 아세요. 보호하세요. 공급하세요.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 안긴 것처럼 우리는 평강할 수 있습니다. 평강한 상태에 들어가야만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이 야다의, 주님과 야다의 관계, 이 평강 안에서 떠나게 되면 우리 속에 육체의 현저한 일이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기, 질투, 육체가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그 임재 안에 머무르는, 평강 가운데 머무르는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 안긴 것 같은 그러한 가운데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